자, 그럼 시작할게요.
아, 네.
나온다.
네, 피했어요.
조심.
여기서 은신 딱. 아, 빨리 잡혀. 아, 너무 화난다.
자, 올라가세요. 엘리베이터 아무거나 타고 가세요.
한번 제가 탈게요.
<clears throat>
겹치면은 안 날아가요.
네, 여기 가운데 파수병 4분의 1피.
다 받았어요.
확인. 위에 서비터 떴어요.
더블 하나 왔어요.
3마리. 전멸기 시전 2층.
3시,
산소님 따라가세요.
3시요.
산소님 오른쪽. 때리세요. 네.
어우, 좋아.
거기 산소님 거기서 바로 옮기시고.
스캐너 주세요.
아,
스캐너.
네.
여기
내가 먹었는데 이거?
동동님 일로 오세요. 여기 문 열어드릴게요.
네. 네.
나가세요.
스캐너 빨리 주세요.
네.
스캐너 바로 넘겨주세요. 오른쪽에서.
나오면 되죠? 그냥.
아, 습관이 안 돼가지고 제가.
스캐너 먹었어요.
네. 네, 나오시면 돼요. 그 다음 저희는 안 좋고 몹 처리.
네, 어디?
왼쪽 아래.
오케이. 같이 모여서
하나, 둘, 셋.
저는 아니고요.
데빌 올라와.
제가
어?
스캐너
스캐너
올라갈게요.
주세요.
드렸어요.
케이
스캐너 드렸어요.
네네, 올라가게.
올라갈게요.
스캐너 주세요. 네, 받았고요.
받았어요.
자, 전멸기 시전.
네.
대기.
12시 중, 앞쪽
같이 가세요.
때릴게요.
네.
아이고, 아이고.
케이드님 가세요. 네, 동동님 그거 드시고 동동님 오른쪽 문 앞에서 대기.
스캐너 주세요. 스캐너 주세요.
한솔님 드셨는데요?
아, 괜찮아요. 동동님 그럼 엘리베이터 앞으로 가세요. 저거 드세요.
산소가 먹었어요.
네.
산소님 왼쪽으로 오세요. 왼쪽으로. 오른쪽 안 되겠다.
쪽.
동동님 저거 드시고 왼쪽 문 앞으로 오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동동님 위에 파란색
어디 있어요?
오른쪽,
위에 보라색 저기
위에 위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산소 총 쏘는데
확인, 확인, 확인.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오른쪽, 오른쪽.
아.
이분이 한 번만 때려주실 수 있나요?
딜해요, 그냥.
같이 먹을게요.
하나, 둘, 셋.
먹었어, 먹었어.
와우.
왜 어디 갔어?
가는 중.
네, 데빌이 올라갑니다.
스캐너 드릴게요.
스캐너 앞에.
됐다.
네,
들어갔어요.
먹었어요.
네. 같이 가셔야 돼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나왔어요?
나오시고 산소님 저기 12시에서 스캐너 드세요.
아, 6시에 여기 있어요, 스캐너.
네, 네, 드세요. 이거 그냥 드릴게요, 이거.
올라왔어요.
네, 네, 빼드릴게요. 나가세요.
네. 얼마 안 남았다.
아, 이거 리셋이다. 버릴게요.
네.
죄송해요. 제가 헷갈렸어요.
보내요.
네.
네. 이거 잡몹 서비터도 나오거든요. 1층 먼저 나왔으면 2층 나올 거예요.
1층에 서비터 나왔나요?
알았어요.
네, 나왔어요.
네네. 그 다음 2층에서 이제 서비터 뜰 거예요.
잡고 있어요.
잡았어요.
확인.
네. 이거 2층에서 산소님이 갖고 계시는 거 맞아요.
가운데 서비터.
가운데 보러 가요.
3시.
확인.
오른쪽이요.
네.
산소님 그냥 패세요. 멀어요. 자, 산소님 거기서 스캐너 전송.
예, 제가 먹을게요, 이거.
네, 드세요.
아, 저 있나?
아, 잠깐 산소님 들어가세요.
산소가 먹었어요. 산소가 먹었어요.
아, 확인, 확인, 확인.
산소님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나오세요. 안 먹고. 오케이.
나이스.
아, 목소리 너무 크다. 좀 줄여야겠다.
왼쪽 아래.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다 올라갔다.
네, 이거 다 올라오세요.
살리고 갈게요. 스피딩 살리고 갈게요.
산소님 위로 올라오세요.
오, 깜짝아.
이거 버프 드셨죠?
올라오세요. 8마리예요. 누가 스캐너 들고 계세요?
버프 드셨죠? 다크님.
예, 데빌님이 스캐너요.
네, 네, 다크님이에요, 데비님.
네, 이거 데빌님 브리핑 잘 들으세요.
아,
네?
네.
아니요, 저 아니에요.
네.
아니요, 아니요, 이거.
대리님이요, 대리님, 대리님.
대리님, 대리님.
데린키님.
대리님.
잠시만요. 지금 올라가는 중. 가운데 아래, 가운데 아래, 가운데 아래.
가주세요, 가주세요.
일단 볼게요.
끝.
와우.
와.
나이스. 좋아.
와, 뭐야.
와, 한탄 딜.
진짜 순식간이다.
바로 깼는데?